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칠 절 구 절과 그리고 십팔 절 이십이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아멘. 아, 청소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제 춥고 길었던 겨울이 끝나고 봄이 왔습니다. 아, 새학년 새학기의 첫 주를 어떻게 보내셨는지요? 아, 지난해는 코로나로 학교 생활을 거의 제대로 하지 못했는데 올해는 비록 마스크를 써야 하는 불편함은 있지만 학교 생활을 시작하게 되어 참 다행입니다. 아, 백신 접종도 시작되었고 또 빠르면 올가을에는 집단 면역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는 소식도 반갑습니다. 아, 속히 전 세계 모든 인류가 전염병으로 빼앗긴 일상을 회복하게 되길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구 장을 통해 예수님은 누구신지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아, 만약 교회에 다니지 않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누구시니? 라고 질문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아, 위대한 스승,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기독교의 창시자, 반신, 반인, 사대 성인의 하나, 아니면 잘 모르겠다고 이렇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아, 역사를 통해 예수가 신이 아님을 증명하려고 인생을 투자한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하나가 시카고 트리뷴지의 법률 담당 기자였던 리 스트로벨입니다. 아, 그는 불신자로 예수가 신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예수의 흔적을 쫓다가 오히려 예수가 신임을 믿게 되었고 그리고 그 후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의 예수 그리스도란 책에서 이천육 년 뉴스위크 웹사이트를 통해 신앙에 대해 진행된 설문조사의 결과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 설문 중에 하나가 예수가 누구라고 생각하냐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하여 세상 사람들의 답변이 산더미처럼 쌓였는데 그 중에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예수는 자비의 본을 보여준 랍비였다. 예수는 로마의 통치를 위협한다는 제목으로 로마인들에게 살해당한 수많은 유대인 가운데 한 명이었다. 예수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태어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로 지금도 살아계시다. 콜카타의 테레사처럼 대단히 윤리적인 사람이었을 뿐 그 이하도 그 이상도 아니다. 잘못된 곳에 인생을 걸었다가 결국 죽은 종말론 예언자였다. 그는 기념할 대상이 아니라 무시해야 할 존재다. 이렇게 다양한 의견들이 써 있었습니다. 이 중에 한 정답이 하나 있었죠. 또 다른 폴 코판이란 철학자는 예수님이 누구일까에 대해 자문자답을 하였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는 누구였을까? 게자 베르메스와 윌슨이 제안하는 것처럼 방랑하는 하시드, 즉 성인이었을까? 존 도미니크 크로산의 주장처럼 유대인의 농민 견유학파 철학자였을까? 아니면 탈무드의 주장처럼 이스라엘을 그릇된 길로 이끌려 했던 마법사였을까? 알베르트 슈바이처 박사가 주장한 것처럼 환멸 가운데 죽어간 자칭 예언자였을까? 신학자 루돌프 불트만이 말한 것처럼 일 세기엔 유명 인사였는데 그가 기적을 행했고 신이었다는 신화를 초대교회가 받아들였거나 날조한 것일까? 아니면 사복음서의 주장대로 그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었을까? 이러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은 예수를 성인 중에 하나 또는 도덕적으로 탁월했던 인물, 정치적인 혁명가, 그리고 철학자, 혹은 마법사, 혹은 예언자 등으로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십일 세기는 물질 문명의 시대, 첨단 과학의 시대, 그리고 다원주의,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로서 절대적인 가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 여전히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인구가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한 이십오억 명 이상이나 됩니다. 도대체 무엇이 전 세계 이십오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을까요? 먼저 이천 년 전 예수님이 태어나셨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누구였는지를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이죠. 칠 절 팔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 함이라.
이천 년 전 예수님이 태어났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를 선지자 중에 한 사람, 구약시대의 예언자였던 엘리야 혹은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구 절에서 분봉왕 헤롯이 심히 당황했다고 합니다. 헤롯은 왜 당황했을까요? 헤롯은 세례 요한의 목을 직접 베어 죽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구 절이죠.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주후 삼십사 년 헤롯 빌립이 죽자 부인 헤로디아가 빌립의 이복형인 헤롯 안디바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이것을 비난하였습니다. 그러자 헤롯 안디바는 이 여인을 위해 요한을 옥에 가두었습니다. 헤로디아는 요한을 눈에 가시처럼 여겨 죽이길 원했고 헤롯 왕 생일날 딸 살로메를 이용해서 왕의 환심을 샀고 그리고 결국 세례 요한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지역 여기저기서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쫓는 기적을 일으켰다는 소식이 들리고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리며 죽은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고 하자 헤롯 안디바, 헤롯 안티파스는 마음이 불안해지고 한편 자신이 분명히 세례 요한을 죽였기에 예수님이 세례 요한일 리는 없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이렇듯 이천 년 전 이스라엘 갈릴리 지방 사람들은 예수님을 선지자, 그리고 구약시대의 엘리야 혹은 죽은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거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엔 두 번째로 교회사를 통한 예수님이 누구인가에 대한 가장 뜨거웠던 논쟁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논쟁은 사실 이천 년 기독교 역사를 통해 지속되었습니다. 아, 특별히 일반 사람들뿐만 아니라 교부들이라는 신학자들을 통해서 그런 논쟁이 많았습니다. 끝없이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 즉 신이라는 것과 예수님은 사람이라는 이 두 가지 속성을 가졌다는 것에 대해서 부정하려는 시도가 반복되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사 세기 아리우스 논쟁입니다. 한번 제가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아리우스는 당시 동로마 제국의 삼 대 도시 중 하나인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의 교구교회를 담당하던 장로였습니다. 그는 예수가 다른 피조물보다 먼저 존재했지만 그도 역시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다.
그 무슨 말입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과 인간들 사이에, 사이에 존재하는 자이다. 이런 뜻이죠. 그러므로 예수가 존재하지 않았던 때도 분명히 있었다. 물론 예수는 모든 피조물보다 가장 탁월하지만 그도 역시 인간이다. 이런 주장을 하였습니다. 아리우스는 성자 예수님을 하나님보다는 열등한, 그래서 하나님과 비교할 때 뭔가 일 퍼센트 부족한 존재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모든 존재의 궁극적인 원인이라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어떠십니까? 혹시 여러분 가운데도 아리우스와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알기로 많은 교인들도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이 퍼센트 부족할 때라는 광고 카피가 인상적인 이 퍼센트라는 음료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바로 이 하나님과 비교할 때 이 퍼센트 부족할 때인 것처럼 뭔가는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아리우스 장로의 생각이 솔직히 합리적인 의심이고 문제제기 아닐까요? 이런 주장에 대하여 알렉산드리아의 교부인 아타나시우스는 신약 성경이 온 세상의 구원자로 증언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 자신일 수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가 피조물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면 그는 피조물 이상의 존재일 수밖에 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어, 아리우스의 이런 주장과 아타나시우스의 이, 이 논쟁이 아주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년 후에 알렉산더는 백 명 이상이 모인 지방 종교회의를 소집하고 어, 예수님이 하나님보다 부족한 존재라는 아리우스를 이단으로 정죄하고 파문하고 지방으로 추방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후로도 이 예수님에 대한 논쟁이 완전히 종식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삼백이십오 년 오월 동로마 제국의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니케아 호수에 있는 자신의 별장으로, 별장으로 모임을 개최합니다. 이 회의가 바로 여러분도 꼭 기억해야 할 세계 최초의 교회 회의로 불리는 니케아 종교회의입니다. 이 회의 결과 아리우스파는 다시 이단으로 정죄되었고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이란 표현을 쓰는데요. 동일하다라는 것을 밝히는 그 유명한 니케아 신앙 고백이 탄생합니다. 아, 이후 사백오십일 년 오월에는 콘스탄티노플 인근 칼케돈에서 종교회의가 개최됩니다. 이 회의도 굉장히 유명한 회의인데요. 이 칼케돈 회의의 결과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하나님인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라는 칼케돈 신조가 탄생하게 됩니다.
우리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뜨겁고 가장 중요했던 두 개의 종교회의를 들라고 하면 바로 삼백이십오 년 이 니케아 회의와 사백오십일 년 칼케돈 회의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니케아 회의의 결과는 하나님의 아들은 성부이신 하나님 아버지와 동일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칼케돈 회의의 결과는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하나님이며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라는 결론입니다. 어, 셋째, 예수님의 탄생과 죽음을 기록한 성경 복음서는 예수를 누구라고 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아, 복음서 각 장의 일 절을 통해 예수님에 대한 네 명의 복음서 저자의, 저자의 생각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아, 마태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하나님 나라의 통치권을 가졌던 다윗과 같은 왕권을 가진 분으로 소개합니다. 마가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시작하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소개합니다. 누가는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라고 시작하면서 예수님의 이야기는 신화나 상상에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라고 합니다. 요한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존재했던 분이고 그리고 태초에 말씀이 있었는데 바로 예수님이 말씀이라고 소개합니다. 복음서 저자는 예수는 이스라엘의 왕이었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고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하나님 자신이라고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또 예수님을 그리스도, 인자, 고난받는 종, 하나님의 아들, 주, 그리고 말씀과 같이 다양한 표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직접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성경을 통해 소개하셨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는 예수님에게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라고 질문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이렇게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 자신을 구약성경 다니엘서 칠 장과 시편 십일 편에서 약속한 메시아, 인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임을 여러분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이 절에서는 하나님께서도 직접 예수님이 누구인지 증거하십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늘로부터 나는 소리가 예수가 누구인지를 말합니다. 아마 하나님이시겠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살펴본 것 같이 성경의 복음서 저자들과 또 예수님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가 누구인지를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정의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이십 절의 병행 본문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인데요. 우리는 보통 이것을 예수님에 대한 베드로, 수제자였던 베드로의 가장 정확한 정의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에 베드로는 십육 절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가, 예수가 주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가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은 살아계시다는 거죠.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그리스도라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음을 뜻하는 헬라어 크리스토스에서 온 말입니다. 이 크리스토스라는 단어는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이라는 성경이 있는데요. 히브리어인 마시아흐입니다. 마시아흐를 우리가 영어에서 메시아라고 하는데 이 히브리어인 마시아흐를 옮길 때 처음 사용한 헬라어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기름 부음을 받음을 뜻하는 단어가 구약에서는 마시아흐라는 히브리어 단어이고 신약에서는 크리스토스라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와 마시아흐는 사실상 같은 의미를 지닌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은 이걸 영어로 메시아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왕이나 제사장을 세울 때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음으로써 그 사람이 그 일에 적합한 자라는 사실을 공식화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그리스도라는 누가의 고백은, 누가가 오늘 진술한 베드로의 고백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택받은 백성을 구속할 구속자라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이 메시아, 하나님의 약속된 구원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는 구속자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청소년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완전한 신이시고 완전한 인간이십니다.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우리는 그 신비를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도 없고 과학적으로 밝혀낼 수 없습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사망에서 구원하기 위해 보내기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가 바로 이천 년 전 그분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것을 믿는 것보다 이 세상에서 더 중요한 일은 저와 여러분에게 없습니다. 그것은 믿어도 그만, 안 믿어도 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에 관한 문제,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예수가 없는 세상의 그 어떤 일도 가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없이 스스로의 힘과 능력으로 여러분의 삶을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 스스로 결정하고 운전하지 말고 온전히 왕이신 예수님께 내어주시기 바랍니다. 청소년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는 도대체 누구입니까? 여전히 교회를 다니지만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히 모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들었지만 속으로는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반은 인간이고요, 반은 신이라는 이런 신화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가 사실이라는 것을 의심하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이 믿는 기독교는 세상에 많고 많은 종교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주를 만드신 어떤 존재에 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신에게 나아가는 다양한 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원주의죠. 그러므로 어떤 종교든지 그 종교를 통해서 그 신, 창조주에게 나아갈 수 있다고 세상은 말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세상을 만드시고 우주를 운행하시는 그런 창조주 하나님이 참 근데 놀랍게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그런데 그런 감격과 기쁨을 여러분이 누리고 있습니까? 왜 그런 창조주 하나님을 믿지 않고 아침 저녁으로 마음이 바뀌고 그리고 존재 자체로 죄인이고 이기적인 사람을 믿고 의지하십니까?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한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인생의 많은 문제들을 겪었을 것이고 지금 겪고 있을 것이고 앞으로 살면서 더 많이 겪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 그리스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믿을 때 여러분의 삶이 그리고 저의 삶이 바뀌게 됩니다. 가끔 힘들 때만 떠오르는 분, 그런 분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내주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분과 대화하며 그분과 교제하며 그분에게 상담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고 그분의 말씀을 배워가며 그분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참된 행복한 삶, 복된 삶입니다. 아니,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가야 하는 진리의 길입니다. 바라옵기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 영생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일 예배 함께해 주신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어, 이제 새로운 학기를 시작해서 많이 피곤하실 텐데요. 즐겁고 어, 기쁨이 가득한, 어, 그리고 여러분 안에 예수로, 예수로 감사 기쁨이 넘치는 날, 날, 날마다가 되길 함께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